안녕하세요, 연희입니다. 내집다오 어플을 통해서 이제 복잡한 청약은 그만, 간단하고 모든 정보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내집다오 어플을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연희입니다. 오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보 공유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내집다오 어플입니다. 어플을 통해 가지고 주택 청약에 대한 공고 모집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수시로 변동되는 상황을 확인할 수 있고 또 새롭게 추가되는 정보들도 쉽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쏠쏠하게 확인 가능한데요. 복잡한 입주 조건 때문에 어떤 공고가 났는지 확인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잖아요. 실제로 확인을 하고 지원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집다오 어플을 통해 가지고 복잡한 입주 조건을 이제 간단하게 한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따라와 주세요.
앱스토어에서 내집다오 어플을 다운받아주세요. 임대주택의 모든 것, 청약 진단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마이 메뉴에서 나의 청약 진단을 클릭해서 진단에 맞게끔 순서에 맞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청약 진단을 통해서 임대주택 입주 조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결과 보기를 누르면은 맞춤 공고가 확인이 가능해요. 내집다오 앱에서는 직접 청약 신청은 불가능해요. 조건을 확인하고 청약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맞춰서 신청하면 된답니다. 이렇게 즐겨찾기도 할 수 있어서 내가 관심 있는 공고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임대주택에 나와 있는 청약 정보를 한 번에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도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내 주변 임대부터가 먼저 조건에 맞게끔 나와 있기 때문에 새로운 공고가 뜨면은 또 팝업으로 알림이 뜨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임대 관련한 정보들 보는 부분도 굉장히 쏠쏠하더라고요. 노하우부터 정보들까지 확인이 가능해서 쉽게 청약에 대해서 정부 앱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제는 복잡하고 어려운 청약 정보가 아니라 내집다오에서 간편하게 조회해서 알아볼 수 있어요. 청약 노하우부터 청약 관심도까지, 당첨 여부부터 순위 계약 정보까지 확인이 가능해요. 내집다오 어플로 간편하게 청약 진단해보세요.